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들, 그리고 온라인으로 들으시는 분들, 부활이 기쁘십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는 부활이 정말 기쁘십니까? 퍼즐을 맞춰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려운 게 어떤 면일까요? 다 검정색, 다 파란색. 어, 어떻게 맞춥니까? 이거 진짜 삼십 분을 찾았어요. 한 조각을. 근데 삼십 분을 찾아 헤맨 한 조각을 못 끼웠어요. 그때 어떤 감정이 들겠습니까? 그냥 이거 말고 원래 썼던 걸로 그냥 가자. <laughs> 그런 생각도 막 들고 답답하고 포기하고 싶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맞춘 퍼즐을 제가 <laughs> 가지고 왔어요. 이 퍼즐을 딱 보시면 무언가 조금 이상합니다. 뭐가 하나 빠져있죠? 한 조각이 빠져 있습니다. 한 조각. 이 마지막 퍼즐 한 조각을 찾아서 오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난 금, 금요일에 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돌아가셨습니다. 금요일이 지났고 토요일이 지났고 주일, 바로 오늘 주일 새벽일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라는 여인과 다른 여인들이 함께 예수님의 무덤으로 찾아갔습니다. 돌 무덤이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더 여인들을 당황하게 하는 것은 이 단 콤보. 예수님의 시신이 없습니다. 이거 어떡합니까? 예수님께서 그 자리에 계셔야 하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는 이야기시죠. 그런데 그 다음 구절도 여러분 눈여겨서 한번 읽어보셨습니까? 여인들은 이렇게 반응했어요. 천사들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예수님께서 여기 계시지 않고 예수님께서 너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 기억해봐. 이렇게 천사들이 말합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우리가 사랑하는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졌는데 그거 찾아야지 무슨 뭘 기억하라는 거야? 여인들이 이때까지도 근심에 빠져 있습니다. 더 이상 안 되겠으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을 그대로 다시 한번 되풀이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는 말씀을 하셨지 않느냐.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여인들이 아차 싶은 거예요. 여인들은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때 가장 먼저 온 사람이 지금 누구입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사랑하고 그만큼 가까운 사람이었다는 건데 이들이 기억하지 못하고 있는 게 있었습니다. 무엇이었을까요? 가장 가까운 여인들이 도무지 기억하지 못하고 있었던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었습니다. 옆에 제자 그룹들은 모두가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부활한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우리들의 삶을 가만히 관찰을 한번 해보면 퍼즐 조각을 맞추는 것 같습니다. 삶을 살아갈수록 우리가 경험치가 점점 쌓이게 되죠. 그 나름대로의 경험의 조각들을 맞추면서 우리는 하루하루 일 년을 살아갑니다. 내가 열심히 조각을 맞춰가면 언젠간 아름다운 그림이 나올 거야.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삶의 퍼즐, 또 꿈의 퍼즐, 신앙의 이런 퍼즐들 잘 맞추어갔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우리는 결국 완성된 퍼즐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꿈의 자리로, 신앙의 현장으로 가져갈 수 있을까요? 나름의 노력으로 최선을 다해 인생의 퍼즐을 맞추고 빨리 완성해버리고 싶지만 눈앞에 놓인 여러 가지 어려움들과 불투명한 현실들은 늘 퍼즐을 완성할 수 없게 만듭니다. 삶의 문제들이 풀리지 않을 때 우리가 무언가 잊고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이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던 여인들이 잊고 있었던 것. 우리 마음에 나는 예수님과 분명히 가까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기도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내 삶이 왜 정돈되지 않은 것 같지? 왜 나는 꿈이 자꾸 희미한 것 같지? 할 때 여러분들 내가 이것도 기억하고 있는지 꼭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내가 정말 믿고 있는가 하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봐야 됩니다. 마태복음에는 부활을 기억한 마리아가 한 행동이 나와 있어요. 완전히 그 근심이 순식간에 짧은 시간 동안 기쁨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이전까지 소망이 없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무엇을 못하겠습니까? 우리의 힘으로 우리 삶의 퍼즐을 맞추다 보면 거의 다 된 것 같지만 늘 한 조각의 퍼즐이 부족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퍼즐 한 조각. 부활을 기억하지 못한다면 우리 삶에 결코 기쁨이 찾아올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늘 기억하고 부활의 기쁨을 매일의 삶에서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